자, 안녕하세요. 부산에서 스니커 유튜버로 활동하고 있는 나오라구입니다. 자, 오랜만에 제가 <laughs> 이렇게 스니커 유튜브로 또 돌아오게 됐는데, 제가 그동안 많은 떡밥을 던졌던 바로 그 제품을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과연 어떤 제품일지 바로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은 <laughs> 이렇게 나오는 게 아니라 오늘의 제품은 바로바로 조던 원 트래비스스캇 프라그먼트, 바로 그 하이 제품입니다. 자, 이 제품을 자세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 제품은 아, 지금 아직 공식적으로는 출시가 안 된, 많은 온라인과 그 에스엔에스 상에서 굉장히 한때 인기가 많았던, 나오지도 않았는데 인기가 많았던 바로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제품의 정식 출시 날짜는 칠월 이십구일이 될 거라고 합니다. 근데 이게 왜 이게 제가 들고 있냐, 사실 저는 이 얼리페어라는 거에 대해서 사실 좀 반신반의 했었습니다. 왜냐면 사실 정식 출시도 안 됐는데 이 제품이 도대체 어느 구멍에서 나오는지 이해가 안 갔던 부분이 좀 있어 가지고, 아, 이 얼리페어를 많이 유튜브에서 올리시길래 어 이거 도대체 어떻게 구했지, 어떻게 구했지 계속 검색을 검색을 해봤습니다. 근데 이게 미국에서 먼저 얼리페어라는 것이 등장을 하게 되고, 그 등장한 제품들을 그들만의 리그죠, 그들만의 사이트들에서 뭐 천불이 넘는 가격으로 거래가 되고 있다고 하는 게 얼리페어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사실 지금 어, 모 사이트에 보시면 이 얼리페어 자체가 가품이다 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뭐 물론 정식적으로 출시가 되지 않은 제품이니까 어떻게 보면 가품이라고도 생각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backdoor 제품이라고 공장에서 몰래 빼돌리게 되는 그런 제품들도 있다고 하는데, 이 제품을 그래서 뭐 리뷰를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굉장히 많은 고민 끝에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는 것에 좀 초점을 맞춰 가지고 리뷰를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 제품의 가격은 뭐 이십삼만 구천 원대로 출시가 된다고 하고, 그리고 트래비스스캇 조던 원 하이 오리지널 버전이죠. 자, 저 여기 여기 지금 요 제품과 좀 디자인이 유사한, 뭐 거의 뭐 색깔만 다른 유사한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세히 한번 살펴보시면 지금 요 앞쪽 부분에는 이런 식으로 쭈구리 가죽, 쭈구리 가죽이 들어가고, 그리고 여기 나이키 로고는 이런 식으로 파란 색깔로 들어가고, 그리고 끈은 제가 지금 기본 끈, 검은색 끈을 제가 이렇게 끼워 놨는데 개인적인 취향에 맞춰 가지고 끈을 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쪽에는 이렇게 또 투명하게 어, 이게 잘 보이지가 않네요 지금 여기. 그리고 어, 윙 로고, 윙 로고 요것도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뒤쪽에 웃고 있는 저 제품 같은 경우에는 찡그리고 있었는데 어, 이거 히로시상을 만나서 기분이 좋아졌는지 웃고 있다는 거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쪽에 이런 식으로 찍찍이가 이렇게 딱 들어가 있다는 거, 뭐 이 용도에 대해서는 뭐 뭐 다들 잘 아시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안쪽에는 이렇게 나이키 로고가 들어가 있다는 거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여기 안쪽에 보시면 탭이 하나 있는데 이 탭 같은 경우에도 지금 에프에이 이십일이라고 그 가을에 출시가 된다는 그런 의미를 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요 midsole 같은 경우에는 조금 누리끼리한 색깔, 누리끼리한 색깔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 뭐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조던 원 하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뭐 일 업 정도 해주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끈도 사실 세 가지 끈이 증정이 된다고 하는데 어 이게 말이 많습니다. 이게 왜냐하면 가품이 요 색깔과 더불어 가지고 뭐 붉은색, 빨간색, 지금 저 제 옷 색깔 요 빨간색도 나온다고 하니까 아 이게 가품과 정품과 이런 중간 정도에 있는 제품이 바로 요 얼리페어 제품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실제로도 지금 요 바깥쪽에 보시면 지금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요 바깥쪽에 레터링이 없는데 얼리페어라고 제일 처음 등장했던 제품들에는 바깥쪽에 레터링이 들어갑니다. 실제로 또 제품이 나오게 되면 이거는 뭐 또 빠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 앞으로 갔다가 뒤로 갔다, 뭐 제일 처음에 제가 이 제품을 접했을 때 어 그냥 겉으로 보기에도 아 이거는 여름 컬러다, 파란색이 들어갔기 때문에 무조건 여름에 굉장히 핫한 신발이 될 거다 라고 생각을 하고 계속 이 제품을 얼리페어로 어디서 구하지 계속 고민도 많이 하고 어 실제로 미국 유튜버들 그 댓글도 막 이렇게 달아보면서 얼리페어가 거래되고 있는 루트를 제가 좀 여러 번 찾아봤습니다. 그러니까 뭐 미국에 계시는 분들은 이 얼리페어를 구할 수 있는 루트가 따로 또 뭐 정해져 있는 것 같더라고요. 얼리페어 제품 중에서도 좀 퀄리티가 낮은 제품, 또 완전히 가품, 뭐 그 여러 가지 제품군들이 있는 와중에 요 지금 얼리페어라고 제가 받은 것도 어떻게 보면 이것도 뭐 나중에는 가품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은 그런 신발이긴 한데, 여러분들이 이 제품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실지가 조금 궁금하기도 하고, 뭐 전체적인 구성은 끈이 이렇게 세 개가 달려 있고, 그리고 상자도 심지어 없습니다. 이 제품은 공식 출시 제품에는 이런 식으로 지금 사진 보시면 박스 패키징도 이쁘게 들어간다고 하고 여러 가지 부분들이 있는데, 뭐 요런 부분, 요런 부분도 기존의 조던 원 하이 제품과 동일한 구성인 것 같고, 반대쪽에는 여러분 이렇게 또 프라그먼트 로고가 들어간다는 것이 이 제품의 특징이라고 여러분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반쭈구리 가죽이 어, 사용이 되었고, 아 이게 쭈구리도 이게 좀 케바케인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주름이 많이 잡혀 있는 것도 있고, 아니면 주름이 조금 펴져서 좀 주름이 없어 보이는 그런 제품도 있으니까 여러분들 나중에 구매 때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저는 사실 이 제품을 이백육십 사이즈로 구매를 해가지고 좀 빨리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려고 좀 일찍 구매를 했었는데, 이런 제품들이 사실 얼리페어로 구매를 한다는 것이 아, 기존의 셀러 분들이나 혹은 뭐 소위 말하는 프로 reseller들, 그런 분들이 구매를 하시는 것이 바로 얼리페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정식적으로 출시가 되지 않은 제품이기 때문에 제 의견은 이게 뭐 진짜 공식화되어 있는 제품 정도는 아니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물론 중국에서 공장에서 찍어내는 거는 뭐 다 똑같은 사실이지만 어 그래도 우리 스니커를 좋아하는 매니아 분들이라면 공식적으로 출시를 했을 때 구매를 하는 것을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역시도 주문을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구해는 봤지만 앞으로는 조금, 아, 이게 돈도 돈이지만 좀 앞으로는 좀 지양을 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은 제가 이렇게 트래비스 스캇과 히로시 콜라보한 오늘 이런 제품을 제가 얼리페어로 보여드렸는데, 사실 여러분들께서는 얼리페어로 접근하지 마시고 이십구일날 공식적으로 출시를 한다고 하니까 그때 구매를 하셔가지고 좀 예쁘게 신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의 코디 같은 경우에는 아, 지금 사실 푸른색 계열이 들어가다 보니까 아, 좀 오만데 다 잘 어울리는 그 앰부시 덩크처럼 좀 짙은 색깔 팬츠에도 잘 어울리고 여러가지 sweat 팬츠에도 굉장히 잘 어울릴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제 코디를 한번 참고해 보시고 이 제품이 공식적으로 출시를 하게 된다면 여러분들이 구매를 하셔가지고 예쁘게 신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이렇게 조던 원 하이 트래비스스캇 프라그먼트 제품을 언박싱을 해봤고, 다음 시간에는 어, 이게 지, 지금 사실 제가 신발이 당첨이 잘 안 되고 있어가지고 아, 좀 자꾸 delay가 되고 있는 상황인 것 같은데, 제가 빠른 시간 내에 좀 제품을 다양하게 구해가지고 더 좋은 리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나오라고 했습니다.